스웨덴, 덴마크, 노르웨이에서 아이들은 주어진다.
Denmark, Norway,
공식적인 수영 수업이. 그 수영 수업은 도움이 된다. 뭐 하는데? 수영 기술을 개발하는데, 자신감을 개발하는데.
Confidence, confidence.
기술.
Technique, technique.
이와 같은 나라에서 in이니까 에서 학과는 5학년의 커리큘럼 수업 과정은 교과 과정은 나타낸다, 보여준다, 말한다.
Curriculum, curriculum. State, state.
모든 학생들은 배워야 한다고. should 의무입니다. 배워야 한다고. 수영하는 법뿐만 아니라 not only but also 어떻게 위급
Swim. Emergency.
상황을 다루는지를 should learn 배워야 한다고.
Commonly.
물 가까이에서.
Water.
가장 흔히 아이들은 기대된다. 200m 수영을 할 수 있도록 be able to 할 수 있다. 수영을 할 수 있도록 기대된다. 해야 한다 이 말이죠. 그 200m 가운데에 of는 뭐뭐 가운데 위치는 200m입니다. 가운데 적어도 50m는 배영이다. 처음 가장 깊은 곳, 깊이 끝까지 다이빙을 한 후. 그러나
However.
although 비록입니다. 비록, although 비록 스웨덴 학교의 약 95%, 학교 학생 어린이의 95%가 수영하는 법을 알고 있지만 익사는 남아있다.
Remains, remains.
Drowning, drowning.
세 번째로의 가장 흔한
Third, third. Common,
원인이라는 것을 죽음의 어린이들 사이에서.
cause,
일터에서 여성들의 수의 증가는 변화시켰다.
Atmosphere, atmosphere,
분위기를, 일터의 분위기를, 그리고 도움을 주었다.
help, create, create,
만드는데 보다 자연스럽고 사교적인 분위기를, 환경을 언제보다 과거의 사무실에서 보다.
natural, natural, sociable, social, environment, environment, women,
여성들의 도착은, 여성들이 일터에 온 것은 증가와 동시에 일어났다.
arrival, arrival, increase, coincide, coincide,
일터에서 개인적인
personal, person, interaction, interaction, level, level,
상호작용의 수준에서의 증가와, 그러니까 개인적 상호작용의 증가와 동시에 일어났다.
co,
그런 뜻입니다. 이와 같은 것들은 보여준다, 반영한다.
reflect, reflect,
여성들의 여성 영향력뿐만 아니라 not only but A뿐만 아니라 B, 여성들의 영향력뿐만 아니라 역시 shift 변화,
influence, in, women, shift, shift,
일터의 성질에 있어서 변화도 보여준다.
shift, shift,
자, 보여준다, 반영한다.
reflect, reflect,
제조업에서, 제조업으로부터 멀어져서
Manufacturing.
away,
서비스업 쪽으로의 변화를 보여준다.
toward, toward,
그 서비스업은 인간 접촉을 필요로 하고 거기에서 커뮤니케이션 기술이, 의사소통 기술이 훨씬 높고 높이, 훨씬, 훨씬 많이
communication, skill, highly, valued, valued,
높게 평가된다. 훨씬 더 많이 높게 평가되는
communication,
의사소통 기술이 있는 서비스 쪽으로의 변화를 보여준다.
toward,
Expected.
에너지 비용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게 of가 없어야 됩니다. Because of 되면은 이게 rise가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of가 접속사 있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of 나오면 안 됩니다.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밖에 안 나옵니다. 자, 에너지 비용이 증가했기 때문에 세계 도처의 모든 나라들의 경제가 지금 늦추어지고 있다.
N.
늦어지고 있다.
Slow.
침체되고 있다.
Soil.
오일 같은 것은, 자, 오일 같은 연료를 위한 경쟁이
Competition. Competition.
여전히 지속적인
Constant, constant.
위협이다.
Threat, threat.
세계 평화에. 원자로는
Nuclear, nuclear. Reactor, reactor.
만들어낸다.
Create, create.
너무 많은 위험한
Waste, waste.
폐기물을. 반면
While.
화석
Fossil,
연료의
Fuel, fuel.
태움은, 연소는
Burning, burning.
환경을
Threaten, threaten.
위협한다. 이와 같은 추세의 모든 것은
Trend, trend. Snowball, snowball, snowball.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 같다. 불어날 것 같다. 다음 해에, 다가오는 해에는 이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a lot of 많은 대체
Solve. Solve.
Alternative, alternative.
물들이 제안되고 있다.
Propose, propose.
대안들이 제안되고 있다. 대안들이.
Alternative.
그것들 가운데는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
Renewable. Energy, energy.
그것들 가운데는, 대안들 가운데는 alternative입니다. 위치가 대안들 가운데는 재생에너지들이 있다. 무엇을 사용하는? 태양,
Sunlight, sunlight.
바람,
Wind.
비,
Rain,
조수, 지열.
tide. Geo, geo, G.
지열은 땅의 지구 속에 있는 깊이 있는 열을 이용하는 많은 규모의 재생에너지의 프로젝트들이 실행되고 있는 프로젝트 계획들이 있는 반면 그것들을 일상생활에서
Project. Project.
Daily, daily. Common, common.
보편화, 그것들을 보편화 시킬 수 있는 노력들은
Effort, effort.
급하게 필요하다. 나는 학교와 대학을 떠났다.
Left, left.
가지고 나의 머리에 풀 가득 채워가지고 무엇을요?
Full, full.
지식을 채워가지고
Knowledge, knowledge.
지식 가득 찬 머리를 가지고 충분히 얼마 뭐만큼 충분히 모든 시험을 패스 통과할 만큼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Enough, enough. Examination. Pass. Enough, enough.
그 시험은 나의 길에 지금까지 내 인생길의 여정에 놓여 있었던 모든 시험을 통과할 만큼 충분한 지식으로 가득 찬 머리를 가지고 대학과
Path.
You.
학교를 떠났다. 잘 교육받은 사람으로서, as 뭐뭐로서 나는 기대했다.
Educated, educated.
Expected.
나의 지능은, 지성은 내가 선택한 직업에서 뛰어나게
Intellect, intellect. Career. Excel, excel.
할 거라고, 이게 allow 허락하니까 내가 뛰어난 것을 허락할 거라고, 뛰어나게 할 거라고, 뭐뭐 없이 어떠한 어려움도 없이 뛰어나게 할 거라고 기대했다.
Excel. Difficulty.
Expected.
그것은, 그것이 뒤에 나옵니다. 그것은 충격으로서, 충격의 대단한 충격입니다.
Something.
something이니까 대단한 충격, 충격이 어떤 것으로서 다가왔다. 그러므로 뭐 한다는 것이 세상을
Outside. Encounter, encounter.
맞이했다는 것이 처음으로 바깥 세상을 그리고 깨닫는 것은 충격으로 다가왔다. 이게 realize로 바꿔야 합니다. To realize나 realize, to account하고 병렬 구조입니다. 내가 완전히 장비를 잘 갖추지 않은, 즉 준비가 잘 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은 충격으로 다가왔다.
Realize.
무엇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무엇에 있어서 not only but also입니다. 생계를 유지하는 필요한 사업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새로운 결정을 대처하는 데 있어서도 전혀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어떤 새로운 결정? 일에 있어서나 일터에 있어서나 생활에 있어서 둘 다에서 make decision입니다. had to 해야 했던 결정, 해야 했던 새로운 결정, 해야 했던 새로운 결정을 대처하는 것에 있어서 또는 생계에 대한 어떤 필요한 일에 대해서 전혀 장비를 갖추지 않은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은 to realize나 realize로 바꿔야 됩니다.
Make.
큰 충격으로, 충격의 어떤 것으로 다가왔다. 네, 수고하셨습니다.